자, 자, 형님들, 오늘은 양양 쪽으로 아, 쥐노래미 잡으러 낮낚시 왔습니다. 아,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는데 에, 낚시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논밭을 지나. 자, 계단 조심해서 내려가시고, 아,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는 뭐, 아, 야간에 낚시하셔도 어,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넘어가시면, 와, 바람 많이 부는데, 아, 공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아, 바람 겁나 붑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저쪽 여밭들 공략해가지고 오늘 한번 해볼게요. 아, 여밭 공략해가지고 오늘 쥐노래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형님들, 아, 던지자마자 노래미, 일반 노래미 사이즈 괜찮은 거네요. 일반 노래미입니다. 일반 노래미. 음, 일반 노래미 한 수 나왔어요. 누런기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재볼까? 자, 일반 노래미 이 정도 사이즈면은 괜찮은 거거든요. 저 일반 노래미가 이십 한 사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은 거거든요. 어, 야들 일단 보관할게요. 자, 자, 일단 일단 자, 한 마리 일단 보관입니다. 어, 잡을 수 있으면 몇 마리 더 잡을게요. 어, 자, 걸었어. 자, 상빵 면했다. 어, 상빵 면했어. 노래미, 노래미. 일반 노래미인데 사이즈가 좋아. 어, 이거 한 이 자 이상인데. 예. 어, 일반 노래미인데 사이즈가 좋아. 어. 한 이 자 이십, 한 이, 삼 정도 되겠는데. 일반 노래미 사이즈 한번 재볼게. 어, 이 자인데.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이십사. 아우, 이십사나 나오는데, 이거? 방생할게요. 잠깐. 아우, 바람. 야가 지금 몇 마리째나요? 일곱 마리째나. 예. 야는 방생할게요. 예. 제가 와서 조금 작은 사이즈 같아. 이자 정도 돼. 예. 야는 방생할게. 잠깐만, 사이즈 한번 보고. 어, 사이즈 한번 보고, 예. 저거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 보니까. 어, 잠깐만. 아, 요거 이십이인데. 자, 이십이는 방생, 예. 잠깐. 어. 어. 걸어, 걸어. 어우, 씨, 야도 뭐 사이즈가 그렇게 좋나. 와. 야, 야도 일반 노래미인데, 이건 뭐, 와. 근데 일, 일반 노래미인데 이렇게 좋아, 사이즈가. 음, 일반 노래미. 어. 아홉 마리째. 다시 했어. 아이고, 이십구. 와, 일반 노래미가 이십구가 나오나고. 아, 이십구. 일반 노래미 이십구. 와. 일반 노래미 이십구. 자, 일반 노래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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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심해 바로 했는데 피가 장갑이 다 묻었다. 어. 피가 장갑이 다 묻었어. 어, 방금 입질 온 것 같은데? 아니었나요? 야, 지금 바람도 안 불거든? 못 봤어, 예, 방금. 어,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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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그래서, 와, 이거 사이즈 좋다. 나 이거 치고 나가는 게 장난 아닌데. 나, 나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삼자 아니면은 삼자 후반 올라가야 돼.
이게 먹고, 씨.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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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맛 나 있다. 아니, 뭐, 오자 이상이 나왔다. 아, <laughs> 오자 이상이 나왔다. 아이고, 열받아라. 아이고, 참나. 아유. 아메. 아, 잘 가. 아, 손에 비린내. 아, 그래서. 야, 이 또 황어 같은데. 아, 나, 씨. 아, 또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느낌이 또 황어인데, 이거. 아, 고기가 걸려있는데. 어. 저는 내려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아, 고기가 걸려있거든. 어, 내려갔다 올게. 아, 아, 오다 걸려가지고. 한 삼십, 삼십오 이상 될 것 같아. 음. 아, 요번에는 황어가 아닙니다. 아, 한 마리 나왔다. 아. 한 삼십오 되는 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뭐 잘라가지고 일단 보관할게요. 염장 지렁이 먹고 나왔어요. 자, 아, 어, 여기 보시면은 나머지들은 방생하고 <laughs> 이렇게 보관. 예. 요건 뭐 거의 한 일반 노래미들입니다. 밑에 거는 일반 노래미들, 그리고 쥐노래미 한 수. 어, 오늘 뭐 양양으로 왔는데 몇 마리 더 잡아볼게요. 어, 이제 가로등이 켜졌어 이제. 와, 거의 우럭이 나왔어. 아. 자, 형님들, 뭐 이쪽으로 왔는데 또 우럭이 어, 먹을만한 사이즈 한 마리 나오는데, 이게 돌우럭은 아니고, 예. 이거 아마 뭐 개우럭 같은데요. 예. 개우럭이나요. 예. 이게 볼락이나 뭐 하여튼간에 어, 나왔네요. 일단 야도 뭐 사이즈는 괜찮으니까 보관할게요. 예.
자, 일단 뭐, 아. 자, 오늘 잡은 조과에다 우럭 플러스. 예. 자, 일단은 지금 눈이 형님들의 눈이, 이 집 눈이 와. 예. 어, 눈 보이죠? 예. 자, 눈발이 날립니다. 눈발이. 예. 어. 아, 뭐 고기 사이즈 크진 않은데 고기 있어. 이거 뭐나, 예, 일반 노래미. 아, 야도 야도 사이즈 좋은데. 자, 유튜브 형님들, 일반 노래미가 오늘, 예, 이거 지금의 십이 수째가 나왔어요. 십이 수째. 예. 야는 일단은 뭐 한 이십이 자는 조금 넘거든요. 근데 잘라가지고 야는 방생할게요. 예. 바늘 깊이 먹었어요. 한 바늘 깊이 먹은 거 잘라서, 아, 잘라서 잠깐만. 자, 방생할게요. 자, 잘가. 아이고, 보이나? 어, 잘가. 예. 안녕하세요. 예, 유튜브 형님들. 예, 예, 오늘은 예, 양양권 예, 방파제에 와서 낚시를 했는데요. 예, 여기가 이름 없는 방파제예요. 예, 네이버에 검색을 해도 예, 방파제 이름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여기 방파제는 예, 윈고 방파제라고 제가 정했습니다. <laughs> 윈고 방파제. 오늘 여기서 예, 그 원투 낚시를 했는데요. 예. 아, 오늘 뭐 조과가 예, 일단은 예, 어, 쥐노래미 일수, 황어 일수, 우럭 일수, 그리고 일반 노래미가 십이 수입니다. 예. 작은 거는 방생을 하고, 예, 좀 큰 놈들은 보관해 가지고 예, 갑니다. 하다 오늘 또 예, 재밌게 또 원투 낚시 하다가 들어갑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들어가겠습니다.